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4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11시 50분입니다. 반도체는 내년이 본격적인 호황이 시작된대요. 그래서 SOXL은 내년이 더 많은 상승이 예상됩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하락이 거의 다 온 듯해요. 이번 주만 잘 버티면 고비는 넘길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이나 전기차는 오늘도 소폭 하락해서 마이너스 41%고요. SOXL은 1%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그래서 110% 수익 구간인데요. 환율이 점점 떨어져서 매입 금액이 낮아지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오늘 조금 하락했는데요. 반도체는 내년부터가 본격적인 상승기래요. 그러니까 무조건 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는 오늘 추세선이 무너졌어요. 주가의 방향은 하락 쪽으로 기운 것 같아요. 에코프로가 10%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큰 음봉이 나왔어요. 하락 장악형이고요. 주가는 아래로 조정을 더 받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원달러 환율은 1277원까지 어느새 떨어졌고요. 댓글에 차이나 전기차가 위안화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앞으로는 위안화 등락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챗GPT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이 세계 경제의 연간 최대 약 5,625조 원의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왔어요. 보고서에는 생성형 AI를 통한 업무 자동화로 작업자의 업무 시간이 60에서 70%로 줄어들어 생산성이 늘고 2030년에서 2060년 사이엔 모든 업무의 절반이 자동화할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앞서 맥킨지는 이 시기를 2035년에서 2075년 사이로 예측했으나 작년 하반기 생성형 AI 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면서 예상 시기가 앞당겨졌대요. 보고서는 특히 고객관리나 영업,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연구개발 분야에서 AI가 빛을 발할 것이라고 내다봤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국의 빅테크 회사나 반도체는 무조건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가 연일 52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가운데 월가에서도 증시 낙관론이 늘어나고 있대요. CNBC에 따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S&P 500 지수 상승 랠리가 연말까지 지속될 것이라며 내년 여름에는 4,900에서 5,000까지 올라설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는 S&P 지수 종가 대비 약 13% 정도 높은 수준이라고 해요. SK하이닉스 주가 상승세가 파죽지세라고 해요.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에 생성형 인공지능 열풍이 고부가가치 제품 수요를 늘릴 것이란 기대가 더해진 결과라고 해요. 예상보다 업황 회복이 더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내년엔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한 2018년에 버금가는 실적이 전망된다고 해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국내 소부장 업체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비롯해서 올해보다는 내년이 주가의 상승폭이 더 클 것 같아요. 반도체는 무조건 내년까지는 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오늘도 0.21% 하락했어요. 어느새 9,675원까지 내려왔는데요. 하락의 종착역이 다가온 것 같아요. 이번 주만 잘 버티면 또 다른 반등의 국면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힘들어도 이번 주만 잘 버텨보자고요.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은 BYD, CATL, 화천기술을 제외하고는 모두 거의 하락했어요. 그 중에서 요즘 EV에너지가 많이 하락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외에 비중이 적은 알지도 못하는 회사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 ETF가 상승하려면 BYD, CATL 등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의 전기차 시장 전체가 상승 국면에 올라서야지 차이나 전기차 ETF가 상승할 것 같아요. 기사에서는 CATL과 BYD가 잘 나간다라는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두 회사가 아무리 잘 나가도 전체적인 중국의 전기차 산업이 함께 올라가지 않는 이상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ETF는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미국의 중국 배터리 공장 초록불, 2차전지주 일제히 급락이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미국 내 전기 배터리 공장 건설 계획을 밝힌 중국 회사 고션이 조 바이든 행정부의 국가안보 위험 검토를 통과했대요. 앞서 미국 정부로부터 거액의 보조금도 약속받은 사항이라 하고요. 고션은 공장 건설을 계획대로 추진할 수 있을 전망이래요. 미국 외국인 투자 심의위원회가 고션의 미시간 부지 매입 제안이 심사 대상을 받는 부동산 거래이나 미국 국방물자 생산법의 적용을 받는 거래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대요. 폭스뉴스는 이번 결정을 두고 바이든 행정부가 고션의 미국 공장 설립 계획에 초록불을 켜준 것이라고 평가했어요. 이번 결정으로 고션은 미시간주 메코스타 카운티 그린카운십 200만 제곱피트 부지에 양극재와 음극재 생산 공장을 짓는다는 계획을 추진할 수 있을 전망이라고 해요. 당초 올여름 착공에 들어가 완공까지 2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됐으며 일자리는 2350개 창출이 기대되고요. 미시간주 의회는 지난 4월 고션 공장 건설에 1억 7,500만 달러의 보조금을 최종 승인한 바 있대요. 고션의 모 회사인 고션 하이테크는 CATL, BYD, CALB를 잇는 중국 4대 전기차 배터리 회사라고 합니다. 2020년 독일 폭스바겐이 회사 지분 26%를 사들여 최대 주주가 됐대요. 미중 갈등과 중국 견제를 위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도 불구하고 중국 배터리 기업들의 미국 투자는 이어지고 있대요. 올해 초 미국 자동차 회사 포드는 중국 CATL과 합작해 35만 달러를 들여 미시간주 배터리 공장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테슬라도 CATL과 미국 공장 건설을 논의 중에 있고요.
포드와 테슬라는 모두 공장 지분을 100%를 갖고 CATL로부터 기술을 제공받는 구조라고 합니다. 이로써 CATL은 포드와 테슬라를 발판으로 미국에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했어요. 경기 부양 시동을 건 중국 12개 정책 총출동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중국 정부가 내수 회복을 위해 대대적인 부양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대요. 제로 코로나 해제 이후에도 예상보다 경기가 살아나지 않는다는 판단에서 당초 보수적이라고 평가받던 중국 정부의 경제성장률 목표치인 5% 달성마저 빨간불이 켜지자 기조를 바꾼 것으로 보인대요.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 정부가 부동산과 내수시장을 살리기 위한 새로운 부양책 패키지를 준비하고 있으며 최소 12개 조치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13일 보도했대요. 중국 국무원은 이르면 16일 부양 패키지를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대요. 중국은 이달 기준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주택 구매 제한 완화 등 정책을 순차적으로 발표할 것이라고 보인대요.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이 긴축 사이클을 막바지에 들어섰지만 중국은 거꾸로 기준금리 인하할 움직임을 보인대요. 과열된 경기를 진정시켜온 미국과 달리 중국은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유동성 확대가 필요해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중국은 돈을 푼다 하니 부동산과 주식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한참 후에는 인플레이션이 이슈화 될 것이고요. 그때 아마 미국처럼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인상시킬 거예요. 그때 우리는 중국 주식에서 살짝 빠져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영국 투자은행 바클레이스는 이날 보고서에서 중국이 올해 3분기부터 내년 1분기까지 분기마다 정책금리를 0.1포인트씩 인하하고 은행이 고객 예금 중 중앙은행에 의무적으로 적립해야 하는 지급준비율도 3분기와 내년 1분기 각각 0.25포인트씩 낮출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중국은 국유은행을 통해 주택담보대출 비용을 낮추고 주택 공급을 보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대요. 각 도시의 주택 구매 제한을 부분적으로 폐지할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요. 중국 정부는 이 밖에 첨단 제조업체에 대한 세금 감면 정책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된답니다. 루팅 노무라 홀딩스 중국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중국 경제의 일시 회복 후 재침체 위험이 커지고 있다며 중국 당국이 올해 남은 기간 더 많은 부양책을 내놓아야 할 것이라고 말했대요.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인데요. SOXL은 2.7% 가까이 상승 중에 있어요. 오늘 늦게까지 영상을 찍으려 하니 조금 피곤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